안녕하세요. 음악이 영화를 만났을 때 진행의 제이알입니다. 저는 음악이나 영화만큼 여행을 참 좋아하는데요. 시간이 되는 연휴나 휴가철에는 아내와 함께 계획을 세워 여러 곳을 다니고 있습니다. 여행지를 찾아가는 여정이나 펼쳐지는 자연들을 보면 매번 감동을 간직하고 돌아옵니다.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직접 부딪히는 모험적인 산행이나 트레킹 같은 경험을 많이 해보지 못해서 좀 서운한데요. 청년 시절 이후에는 그저 영상이나 다른 사람의 경험을 통해 상상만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음악이 영화를 만났을 때 오늘 소개할 영화는 1947년 영화화되었다가 2013년에 리메이크되어 개봉했던 월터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입니다. 유명한 코미디 배우 벤 스틸러가 감독과 주연을 맡았고 2018년 극장에서 가장 다시 보고 싶은 영화로 뽑히기도 했습니다. 가본 곳 없고 특별한 일 없고 아직도 무엇을 할지 상상만을 하고 계신가요? 영화 얘기하기 전에 먼저 영화 속 OST 중 한 곡 듣고 시작합니다. 스웨덴의 3인조 포크 밴드 요니프의 Far Away입니다.
Step in front of a runaway train, just to feel alive again. Pushing forward through the night, aching chest and blurry sight. It's so far, so far away. It's so far, so far away.
Cold wind blows into the skin. Can't believe the state you're in. It's so far, so far away. It's so far, so far away. Who are you trying to impress? Steadily creating a mess. Step in front of a runaway train, just to feel alive again. Pushing forward through the night, aching chest and blurry sight. Aching chest and blurry sight. Aching chest and blurry sight.
16년째 라이프 잡지사에서 사진 편집기사로 일하고 있는 윌터 미티. 해본 것도 가본 것도 특별한 일도 없는 윌터의 유일한 취미는 바로 상상입니다. 온라인으로 데이트 상대를 매치해주는 사이트에 가입도 했지만 특별한 걸 해본 적이 없어서 자기 소개란을 채우지도 못합니다. 사실 이 사이트에 가입한 건 그가 짝사랑하는 같이 일하는 셰릴 멜로프 때문입니다. 그녀도 그 사이트에 가입했다는 걸 어깨너머로 들었기 때문이었죠. 한편 윌터는 종종 일상생활 중에도 상상에 사로잡히는 순간들이 있어서 멍 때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현실에서는 고루하고 자신감 없는 모습이지만 상상 속에서는 슈퍼히어로로 하늘을 날고 싸우기도 합니다. 남극 탐험가도 되며 가스 폭발하는 건물에서 사랑하는 여자의 개를 구출하기도 합니다. 오직 윌터만의 상상의 세계인 것이었죠. 회사에서 그가 매일 하는 일은 사진작가가 보내오는 네거티브 필름을 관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라이프지가 구조조정으로 온라인 잡지로 되면서 마지막 호 발행으로 폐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호 표지를 장식하는 표지 사진은 유명 사진작가 션 오코넬의 사진을 싣기로 간부들이 결정을 합니다. 하지만 사진작가 션이 25번째 필름에는 삶의 정수가 담겨있다는 메모까지 전달되었지만 윌터가 받은 션 오코넬의 작가 필름집에는 25번 사진이 없습니다.
윌터가 분실했는지 필름을 아예 안 보낸 것인지 확인할 길이 없기에 사진을 찾지 못하면 회사에서 해고당하게 되어 할 수 없이 윌터는 사진작가 션을 찾기 위해 그의 행적을 따라 세계 곳곳에 오지로 찾아 나서게 됩니다. 마치 상상했던 모험을 떠나게 된 것이지요. 여기서 영화 속 OST 한 곡 더 듣고 잠시 쉬어가겠습니다. 5인조 밴드 그룹 루그밸리의 The Wolves and Ravens입니다.
In the morning by the sea, as the fog clears from the sand, I have no money in my hand, I have no home, I have no land. But it doesn't trouble me as I lay beside the fire. I am easy to inspire. There is little I require. I wasn't yours and you weren't mine, though I've wished from time to time we had found a common ground. Your voice was such a welcome sound. How the emptiness would fill with the waves and with your song. People find where they belong or keep on. Through the never-ending maze, where the way is seldom clear, there is no map or compass near. I drive a ship I cannot steer. Through the bleak and early morn, where a stronger will is sworn, where the moments move so slow and seem to never let you go. When my hands are old and ache, and my memory flickers dim, and my bones don't hold my skin, there's no place I haven't been. I recall the days were few, that is all that I can do.
Feel the carvings in the tree that gave shade for you and me.
그렇게 시작된 윌터의 일탈, 짝사랑하는 셰릴의 도움과 응원으로 션을 만나기 위해 아이슬란드, 그린란드, 아프가니스탄 등지를 여행하며 만취한 조종사의 헬기를 타고 바다로 나가 배를 향해 뛰어내리기도 하고 동네 아이한테 장난감과 스케이트보드를 교환받아서 그걸 타고 차 없는 도로를 질주하기도 하고 설산을 등반하기도 하고 화산 폭발 현장도 가까스로 빠져나오는 등 진짜 상상 속에서나 경험할 수 있는 체험을 하게 됩니다. 결국엔 사진작가 션을 만나 ghost cat이라 불리는 야생동물을 두 눈으로 보는 경험도 합니다. 윌터는 션을 직접 만나게 되어 25번째 필름이 어떻게 된 사정인지를 알아보지만 이미 그 필름은 자기가 보낸 지갑 안에 들어있었고 윌터는 쓰레기통에 버렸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윌터의 어머니가 꺼내 보관하고 있어서 무사히 회사에 전달하게 됩니다. 마지막 호의 표지 사진으로 실린 25번째 사진은 알고 보니 회사 앞 공원에서 네거티브 필름을 열심히 들여다보고 있는 바로 윌터 자신의 모습이었습니다.
사진작가 션은 라이프지의 모토를 진정으로 이해하는 윌터의 모습을 담아 그에게 헌정했던 것이었습니다. 라이프라는 잡지는 온갖 인물들의 얼굴이 실리는 잡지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얼굴은 알려지게 되고 특별한 사람처럼 됩니다. 하지만 세계 여러 곳에서 갖가지 모험을 하고 돌아와서 션이 발견한 바로 평범한 윌터의 모습이 최고의 삶의 정수가 담긴 한 컷이 된 것이지요. 모두가 기대하는 삶의 마지막 얼굴은 바로 우리에게 익숙하기 그지없는 자기 일에 몰두하는 평범한 일상의 모습인 것입니다. 윌터는 모험을 끝내고 돌아왔습니다. 그는 결국 실업자가 되었고 평생 해온 사진 현상가입니다. 별다른 게 없습니다. 모험이 무언가 환경에 큰 변화나 기회를 주지는 않습니다. 윌터는 여전히 좀 소심하고 실업급여를 타기 위해 줄을 선 처지이지요. 하지만 윌터 자신은 예전의 그가 아닙니다. 예전에는 상상 속에서나 했을 세실에게 먼저 말을 거는 행동이나 재수없는 턱수염에게 따끔하게 한마디 해주는 용기도 생겼습니다. 이런 작은 것들이 앞으로 윌터의 삶을 크게 바꿀 것이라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험을 꿈꾸지만 결국 일상을 살아야 합니다. 이 영화는 일상에 갇힌 이들에게 모험을 하라고 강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루에 충실한 특별한 모험의 장소가 아닌 내 생활 터전에서 화려하지는 않지만 최선을 다하는 우리의 삶이 충분히 멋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음악이 영화를 만났을 때 오늘 소개한 영화 윌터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였는데요. 윌터처럼 거창한 상상이 아니더라도 누구나 일상을 벗어나고 싶고 경험하고 싶은 일들이 있습니다. 물론 현실에서 최선을 다해야 하겠지만 늘 마음속에 꿈꾸는 상상이 있다면 한 번쯤 시도해봐도 좋다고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모험 얘기하다 보니 생각나는 팝송이 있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로드 스튜어트의 Sailing 들으며 오늘 인사드립니다. 지금까지 JR이었습니다. 오늘도 인생을 영화처럼.
I am sailing, I am sailing home again, across the sea. I am sailing stormy waters to be near you, to be free. I am flying, I am flying like a bird across the sky. I am flying, passing high clouds to be near you, to be free. Can you hear me? Can you hear me? Through the dark night, far away, I am dying, forever crying to be with you. Who can say? Can you hear me? Can you hear me? Through the dark night, far away, I am dying, forever crying to be with you. Who can say?
To be near you, to be free. Oh, my Lord, to be near you, to be free. Oh, my Lord, to be near you, to be free. Oh, Lord.